오늘은 자, 이런 키를 사용하는 구형 볼보 모델 같은 경우에 어떤 고질적인 질병이 있냐면, 키를 꽂아 가지고 자, 키를 꽂아서 돌리게 되면 그 핸들이 잠겨 있죠. 핸들이 잠겨 있는 것도 풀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동이 걸리게 되는데, 어, 이 부분이, 이 부품이 이제 고장이 나서 이게 핸들이 그 키가 돌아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뭐 먼 곳을 갔다가 이런 일을 당하게 되면 이제 당황스럽죠. 왜냐하면 키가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핸들도 걸려 있고 그 다음에 시동도 걸리지 않고, 자, 이런 문제가 이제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키를 사용하는 그 볼보 차종들은 반드시 그 차를 오래 운용하다 보면은 반드시 만나게 될 수밖에 없는 고질적인 어, 질병이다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걸 수리하는 방법은 센터 가는 방법이에요. 센터 가서 자, 다 바꾸는 방법인데, 그러면 이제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부담스럽죠. 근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어, 방법이 있습니다. 자, 먼저 구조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이 부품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차 그 스티어링 휠, 우리 보통 핸들이라고 하죠. 핸들 밑부분에 그 column, 기둥 밑에 붙어 있는 부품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데, 대충 아, 키 꽂는 위치가 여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 부품이 어디 있다라는 것을 어, 가늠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키를 꽂아서 돌리게 되면 이 부품을 보시기 바래요. 딸깍 소리가 나면서 이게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핸들 잠김 기능을 하는 어떤 그 구조물입니다. 그래서 키를 뽑으면 다시 올라가 가지고 핸들이 잠기게 돼요. 핸들을 조금만 좌우로 흔들게 되면 탁 하면서 걸리게 되죠. 바로 이 녀석이 그 소리를 내는 겁니다. 근데 이 뭉치가 그것, 그런 역할뿐만 아니라 어떤 역할도 하냐면, 어, 이 뒷부분을 보시면 이 구멍 있죠? 여기에 케이블이 연결되는데 어디로 연결되냐면 그 기어 노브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우리 피알엔디 있잖아요. 그 거기로 연결이 돼가지고 이 키를 꽂아서 풀어줘야만 핸들 락킹도 풀리고 그 다음에 기어 shift locking도 풀려요. 그래서 이중적인 어떤 안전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안전장치가 좋긴 한데 고장나면 금전적인 어떤 부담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키를, 자, 다시 보면 키를 놓고 돌리면 이게 내려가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지금 여기에는 없는데 하얀색 부품이 있어요. 자, ignition 스위치, 점화 스위치인데 여기 있는 이제 그 점화 스위치의 접점이, 자, 여기 보시면은 돌아갑니다.
자, 회전하면서 접점을 만나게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동이 걸리게 돼요. 그래서 요 부품이 이제 ignition 스위치라는 부품인데 여기하고는 이 고장하고는 이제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되느냐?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을 어, 튀어나오지 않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핸들 락킹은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센터 가서 제대로 수리를 하게 되면 핸들 락킹이 걸릴 겁니다. 근데 이 방법은 비용이 저렴하잖아요. 자, 그런 기능은 없애는 겁니다. 자, 방법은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냐면 이 밑에 보시면은 이 금속 판넬이 있는데 이 판넬을 뜯고 이 안에 보시면은 부품이 아마 고장나 있을 거예요. 조각들이 돌아다닐 텐데 그 조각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 안에 부품을 조금 이제 개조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근데 이 방법은 비추예요. 이거 뜯어내는 것도 그렇고 구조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방법은 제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방법이 있냐면 바로 이 녀석, 자, 이 녀석을 나오지 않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어, 방법은 몇 가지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게 들어가 있더라도 자, 키를 꽂고 돌리더라도 어때요? 이, 여기 보세요. 시동이 걸립니다. 시동이 걸리기 때문에 이 부품하고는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이걸 이제 안 튀어나오도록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이걸 조금 분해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이건 제가 포스트잇인데 금속 함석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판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조금 가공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끼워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끼워버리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결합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나오지 않겠죠. 그러면은 이제 원활하게 키를 돌려서 시동을 걸 수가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은 뭐 이 부분이 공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실물을 보지 못해서. 그래서 만약 공간이 있다면은 그 여성들 실핀 있잖아요. 까만색으로 돼가지고 실핀이라든지 좀 탄성, 강도가 있는 철사 같은 것을 이렇게 이제 끼우는 겁니다. 철사가 없어서 이렇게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끼워가지고 끼워가지고 이게 튀어나오지 않도, 않도록 이제 만들게 되면은 어때요? 이렇게 시동을 걸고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센터에서 들은 이야기인데 이, 이 부품, 여기 안에 있는 부품이 문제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요, 어, 망치로 때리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망치 자국이 조금 있죠. 그래서 팡팡팡 때리면은 이게 또 이게 키가 돌아가는 경우가 있답니다. 가끔 이렇게 오작동을 하다가. 그래서 어디 뭐 야외 나갔을 때 이런 황당한 일을 겪었다 그러면 이거 분해할 어떤 여력은 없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 망치 같은 거 아니면 짱돌 같은 걸로 여기를 가격을 해서 충격을 준 다음에 키를 돌려서 시동을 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